네, 비빔밥 먼저 주세요. 맞아요. 맛있겠다. 그것도 카레예요? 네, 앉아 있을게요. 앉아줄게요. 아우, 잘 먹겠습니다. 수현이 밥 만들어. 헉, 엄마 고기 먹고 싶었는데 고마워요. 아, 밥도 가져왔어요? 아빠 거야? 아빠 맨밥이야?
양파도 구워줬어. 누가 양파도 구워줬어?
수현이가 양파 줬어.
맨밥 아니야, 초밥이야.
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 안에는 못 열어요.
아우, 맛있겠다. 엄마 파스타 저기 있는데? 와, 맛있겠다. 맛있는 파스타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